가지는 많은 영양분을 필요로 하는 다비성 작물입니다. 따라서 가지의 거름량은 다음 표와 같이 질소와 칼리의 40%는 밑거름으로 60% 정도는 웃거름으로 몇 차례에 나눠주어야 합니다. 가지 재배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은 곁순 제거인데요. 가지는 그대로 놔두면 곁가지에서 잎들이 많이 나와 햇빛을 가려 꽃이 떨어지거나 과실의 색이 나빠집니다. 따라서 원가지와 1화방 바로 밑가지, 1화방 바로 밑에 곁가지, 이렇게 3개의 가지를 키우고 나머지 가지는 가능한 빨리 제거해줘야 합니다. 가지는 여름철 밭에서와 달리 겨울철 하우스에서 재배하면 온도는 낮고 일조가 부족해 꽃의 발달이 불량해지고 많이 떨어지는데요. 이 점에 특히 유의해 재배해야 합니다.